아, 유난히 더운 올여름. 아, 지친다. 뭔가 기운이 날 만한 걸 먹어야겠는데. 좋아, 오늘 점심은 고기다. 아, 어휴. <laughs> 자, 이제 역시 여름에는 고기야. 야, 역시 고기가 최고지. 저 뽀글머리 어디서 봤는데? 저기요. 어? 야! 너! 야, 오늘 만날 사람이 너냐?
나요?
자, 김현철이 만난 오늘의 기부스타 <laughs> 정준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저희 코너 제목이요.
네.
김현철이 만난 스타도 아니고 기부스타란 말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정준하 씨 기부스타 확실히 맞죠?
아니요.
네.
그런 거 아닌데. 아유,
아니에요. 저희가 잠시 후 속속들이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는 매일 한 번씩은 보는 사이예요.
그죠? 보죠. 같은 방송에서 라디오 진행하다 보니까. 예.
네네네. 라디오도 요즘 그렇지만 많이 바쁘시겠습니다.
아, 요즘 진짜 갑자기 너무 바빠져가지고요.
네. 네. 그 바쁠 때일수록 건강 조심하시고, 네. 많이 고기 드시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고기 먹으려고 하는데 바로 진행하셔가지고.
아니요. <laughs> 예. 예. 끝나고 드세요. 끝나고.
네.
자, 근데 MC 민지 인사부터 다시 해주시죠.
<laughs> 네.
MC 민지로.
네, 안녕하세요. 예. 한국 힙합계를 씹어먹을. 아, 이게 사실 또 할 때는 이걸 썼어야 되는데, 예.
아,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MC민입니다. 원래 가발도 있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MC민입니다. 반갑습니다.
2002년 월드컵 등기 MC 민지입니다. 이번에 아세우로 힙합계를 씹어먹으려고 돌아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세우.
예.
예.
MC 민지가 힙합 경연대회 출신이잖아요.
네. 쇼미더머니 웃지 마! 여기 있는 참가자 내가 제일 구려. 이제부터 내 얘기를 잘 들어 보려.
근데 MC 민지가 무슨 뜻이에요?
아, 사실은 그 뭐 저희 그 무한도전 멤버들이 지어준 이름이긴 한데요.
네.
MC 문주도 있었고요.
문주.
<laughs> MC 순옥이 뭐 여러 개 있었는데요.
아.
민지가 제일 낫다.
누가 봐도 민지가 제일 낫네요.
MC 민지. 예. 지금 전국에 계신 민지 이름을 갖고 계신 분들이 엄청나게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나름 몇 명은 부끄러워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께 죄송하다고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전국에 계신 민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민지가 무슨 뜻이냐고요.
민지요?
예, 예.
아, 한문 풀어드려요?
네.
예, 백성민자에
무슨 지자인지 모르죠?
알지. 백성들은 다 알죠.
네.
MC 민지.
음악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하고 계세요.
아, 장난 아니었죠.
예.
마치 데자부야 익숙한 이무 끓고 있는 중 터져 like boom 시동을 부름. 여기저기 사람들이 나를 보며 다가오네.
아니, 근데 무대를 보니까요.
네.
그 댄스도 아주 격렬하던데.
아, 댄스는 격렬하고 강렬한데요.
예.
<laughs> 쉽지는 않네요.
오십견이 생길 것 같다고.
50개 생긴 게 원래 50개 생겼어요. 그리고 이쪽이 잘 못 올려요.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새우의 어떤 팔딱 뛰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네.
I say 우, 이 새우의 팔딱 뛰. Say 우, 더 크게.
이게
I say 우. 예, 이 새우침입니다. 예.
가재지 어디 새우예요, 여기.
예? 가재요?
새우층 너무 크다.
타이거 새우요.
타이거 새우.
예. 뮤직비디오에 심지어 새우 그걸 먹으면서 그걸 떨어뜨리면서 뮤직비디오가 시작됩니다.
예. 아, 예.
노렸죠? 광고는 안 들어오네요?
만약, 아니, 근데 무한도전 멤버들이 많이 응원해 줬다고 그러죠.
아, 응원해줬죠. 박명수 씨하고 하하 씨가 진짜로 뮤직비디오 바로 전날 얘기했거든요. 어떻게 전날 전화를 하냐. 그래서 아, 안 돼. 꺼져. 끊어. 뭐 이랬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전화했더니 몇 시까지 가면 돼? 밤새도록 밤이 새도록 무임승차 난 지금 dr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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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요 난 이 밤이.
박명수 씨, 뭐 하하 씨가 나온 것도 그렇겠습니다만 여기에 또 등장하는,
네. 사람들은 그냥 아역 배우인 줄 알았다는데 제 아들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라는.
이야, 너무 귀여워요. 오, 저 춤추는 것 봐봐.
안녕하세요. MC 로하입니다.
네.
아유, 귀여워. 볼륨은 최고로 이 리듬에 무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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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차. 난 지금 dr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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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요 난 이 밤이.
아 근데 로아군은 어떻게 출연하게 된 거죠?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거 음반을 낸다. 그래서 아빠도 지금 춤을 출 거다. 아빠는 어떤 춤 추냐 그래서 한번 보여달라 해서 했더니만 얘가 그걸 보더니 따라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잘해요. 그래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자기 원래 로아군 춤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로아한테 얘기해갖고 3일 만에 저걸 다 마스터해갖고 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로아군이 가수로서의 끼가 보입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꿈을 얘기할 수 있는 나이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뭐 저도 뭐 8살, 9살 그때 꿈이 의학박사였는데요. 뭐. 근데 못 이뤘잖아요.
8살 때까지 너무 오래 꿈 것. 그럼 보통 4살 때부터 딱 접어야지.
그땐 대통령이었고.
네. 근데 로하군을 위해서라도 이 집을 발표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이 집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이 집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말고 <laughs> 축산물로 한번 가볼까 뭐 그런.
축산물로 더 가도 재밌어. 축산물로 뭐.
아, 뭐 이제 고민 중이에요.
이제 민지 씨에서 정준하 씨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준하 씨와는 이제 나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기부계의 백의천사라고 부르고 싶어요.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진짜 많은 기부를 하셨어요. 예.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19로 고생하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셨어요.
아, 진짜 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의료진들 너무 고생하는 모습 보고 하니까 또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예, 진짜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맞아요. 2007년, 2010년, 2013년서부터 계속 10년째 한 대학병원의 기부자 명예의 전당에 오르셨더라고요.
아, 예, 뭐 로아 태어날 때부터는 이제 뭐 매달 100만 원씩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고, 자동이체라 잘 몰라요 지금. <laughs>
아니, 자동이체를 하게끔 한 원동력이 있을 거야. 원동력.
병동을 한번 가서 애들한테 희망을 좀 주시면 어떠냐 해서 병동을 한번 이렇게 갔다가 아유 너무 막 마음이 좀, 예, 좀 묘지고 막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때 사실 제가 매달 100만 원씩 들어서 차 살려고 모아놨던 적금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그 적금이 딱 그 만기되던 때여가지고 그때 그 5년 동안 100만 원씩 했던 그 6천만 원을 그냥 거기다 드리고 왔죠. 그때부터 그냥 이제 인연이 된 거예요, 거기하고.
금전적인 부분으로만 도움이 아닌 애들한테 좀 희망과 즐거움 또 그런 소중한 시간들을 좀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 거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가면 제가 더 기분이 좋아요.
그럴 때마다 만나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합니까?
뭐 이렇게 그냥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얘기 나누고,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너희들이 열심히 잘 이겨내고 버텨줘야 된다. 뭐 이러면서 즐겁게 그냥 편하게 희망이 좀 됐으면 하고, 아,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오히려 더 감사하고.
근데 특별히 이제 아픈 아이들을 돕는 이유가 있으세요?
사실은 뭐 진짜 얼떨결에 인연이 됐지만, 아, 내가 저렇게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저 친구들한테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손길이 되면 얼마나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뒤부터 제 인생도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 때문에 좀 많이 바뀌었고 생각도 바뀌고 마인드도 더 그렇게 됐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예, 예. 선한 영향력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것 같아요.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상부상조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일부를 주고 줘서 기분이 좋고, 또 받는 사람은 받아서 기분이 좋고, 그 마음을 서로 주고받고 한다는 그 자체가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서로 서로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나눔의 큰 의미 같아요.
동등합니다.
아, 현장 MC 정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먹방한다 그래서 왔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지금? 쌈 한 3개 싸먹고 끝났네.
나중에 드릴게요.
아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 식당에 온 이유가 있어요. 네.
알죠? 무한리필 때문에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도대체 얼마나 드세요?
보니까 무한리필인데.
근데 뭐 보통.
아니 보통이 아니라 뭐 마음 먹고 가면 뭐 이런 가게 하나는 그냥 완전 작살나겠지.
와,
<laughs>
우리가 온 이유를 함께 보시죠.
네. 네.